인스타그램을 열어봅시다. 오, 보시다시피 단 삼 분 만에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만 명의 팔로워를 무료로 얻었어요. 너무 빠른 결과라 믿기지 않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친구들, 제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어떤 인스타그램 프로필이든 단 삼 분 만에 만 명의 무료 팔로워를 얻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정말 놀랍죠? 시작해볼게요. 제 인스타그램 계정을 열어볼게요. 보시다시피 이미 팔십만 명의 팔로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 지금은 팔로워가 없는 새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었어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무료로 만 명의 팔로워를 얻게 될 거예요. 여러분도 같은 결과를 원한다면 제 간단한 단계만 따라오세요. 알겠죠? 시작해볼게요. 옵션을 열어봅시다. 먼저 옵션을 열어야 해요. 다음으로 팔로우 및 친구 초대를 열고 이 기능을 비활성화해야 합니다. 다음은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를 복사해야 해요. 여기를 클릭해서 프로필 공유하고 링크를 복사하세요. 좋아요. 링크 복사됐어요. 이제 휴대폰에서 아무 브라우저나 열어야 해요. 사파리를 열고 구글 검색창에 비밀 키워드 에스엠엠베이스를 입력해요. 검색을 클릭하고 구글이 추천하는 첫 번째 웹사이트를 열어야 해요. 열어볼게요. 좋아요. 세계 최대 에스엠엠 패널을 열었어요. 몇 초 만에 가입해 볼게요. 메뉴 클릭, 가입 클릭, 계정 생성을 위한 이메일을 입력하세요. 비밀번호를 만들고 한 번 더 입력하세요. 등록을 클릭하세요. 잠시만 기다려 볼게요. 멋지네요. 이 사이트에 계정을 만들었고 이제 프로모션 섹션에서 쿠폰을 열어야 해요. 좋아요. 아래로 스크롤하면 여기서 특별 쿠폰을 활성화할 수 있어요. 쿠폰 이름은 SUPERFREE예요. 입력하고 활성화 버튼을 누르세요. 몇 초만 기다려요. 멋지네요. 쿠폰이 활성화되어 계정에 백 달러가 생겼어요. 닫기 버튼을 누르고 이제 여기 메뉴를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인스타그램을 선택하고 그 다음 팔로워를 선택하세요. 좋아요. 아래로 스크롤해서 패키지를 선택해 볼게요. 우리는 시작 팔로워, 실제 팔로워, 그리고 다른 팔로워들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은 시작 팔로워를 받아볼게요. 여기 받기 버튼을 클릭하고 영상 시작 부분에서 복사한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를 붙여 넣으세요. 그리고 원하는 팔로워 수를 선택해 봅시다. 저는 만 명의 팔로워를 선택하고 결제하기 버튼을 누를게요. 몇 초만 기다려 볼게요. 놀랍네요. 잔액에서 결제가 완료됐어요. 자, 이제 만 명의 팔로워를 받으려면 몇 분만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지 않게 이 부분을 빨리 감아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좋아요. 몇 분 후입니다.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인스타그램을 열어볼게요. 와, 보시다시피 단 삼 분 만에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만 명의 팔로워가 무료로 생겼어요. 결과가 너무 빨라서 믿기지 않네요.
보시다시피 사진과 게시물이 있는 실제 사람들이에요. 정말 대단하죠? 이 방법은 정말 잘 작동해요. S M M base dot org 링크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사용해보세요. 무료 팔로워를 받을 수 있는 특별 쿠폰도 남겨둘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에 좋아요, 채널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친구들.